고린도 교회는 다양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사도 바울이 어, 교회들의 편지를 할 때는 그 각각의 목적이 있는데 그 대부분 바울 서신은 그 교회의 문제, 어떤 교회의 문제가 있다 함을 듣고 그 문제에 대해서 그 권면하는 내용의 편지들이 참 많아요. 고린도 전 후서도 마찬가지 그런 교회 문제에 관해서 많이 언급을 하고 있는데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가장 큰 문제는 단연 분열의 문제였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뭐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나누어져 있었죠. 그리고 그 나누어진 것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서로 다툼이 있었던 것들, 이런 것들이 사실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바울은 이 분열의 문제에 관해서 자기 자신을 낮춤으로 교회가 하나 되기를 권면을 했어요. 자기를 낮추면서, 자기를 낮추면서, 자기를 따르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함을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분열의 문제 외에 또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가 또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성적인 타락의 문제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은 그 타락의 정도가 어느 정도였는지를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일 절 말씀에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이 말씀을 보면은 이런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고린도 교회의 어떤 성도 중에, 그러니까 이게 교회 밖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 교회 안에 교회 성도에게 있었던 일이었어요. 그 성도 중에 아버지의 아내와 성적인 관계를 맺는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걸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뭐 교회가 뭐 성적으로 문제가 있다더라 정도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다 하는 것을 바울이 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바울이 아버지의 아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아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헬라어 원어적인 의미는 계모라는 뜻입니다. 계모. 그러니까 상황을 보면 아마도 그 성도의 아버지가, 그 아버지도 성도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버지가 본처가 아닌 다른 여인을 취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또 그 여자와 관계를 맺었던 거죠. 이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사실 구약의 레위기나 신명기에 보면은 음행을 한 사람은 돌로 쳐서 죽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특히 그 아버지의 아내, 아버지의 아내를 취한 자는, 아버지의 아내와 동참한 자는 저주를 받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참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유대인의 세계관으로 보면은 유대인의 가, 가치, 유대인의 관점, 그 율법적인 가치관으로 보면은 이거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이죠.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이죠. 그냥 성적인 범죄 자체도 용납할 수 없지만 특히 아버지의 아내를 취한 일, 이거는 성경에서도 구체적으로 명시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고린도라는 지역은요, 사실 이 고린도는 가나안에 있는 도시가 아니죠. 유대 지방의 도시가 아니죠. 더구나 이 고린도는 당시에 아프로디테 신전으로 인해서 성적으로 굉장히 타락한 도시였습니다. 이 여신전이 있는 도시는 로마 시대에 굉장히 성적으로 타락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왜냐하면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 여, 여자 신을 섬기는 그 신전에서 행해지는 예배 행위가 그 신전의 사제, 여자 사제와 관계를 맺는 것, 그것이 행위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을 그들은 그렇게 행위로 표현을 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여신전이 있었던 도시는 굉장히 성적으로 타락할 수밖에 없었어요. 고린도 교회는 아프로디테의 신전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에베소에는 아데미 신전이 있었고, 그래서 에베소나 고린도는 굉장히 성적으로 타락한 도시였고요. 그래서 이 고린도에서는 이런 일이 충분히 사실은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었어요. 이미 기본 값으로 깔고 가는 거예요. 성적인 문제는 도시 자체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런 음행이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다. 이방인 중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교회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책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그만큼 이 일은 교회 내에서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던 것 같고, 당시 이 고린도 교회 편지를 쓸 때 멀리 떨어져 있었던 바울에게까지 이 이야기가 구체적으로 알려질 만큼 중요한 큰 이슈였던 것 같습니다. 이 성적인 타락의 문제도 문제지만요, 사실은 진짜 이 고린도 교회 문제는 이 문제를 대하는 그들의 태도가 정말 문제였어요. 사실은 바울은 그것을 지적하고 있어요. 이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하고도, 그러니까 그것을 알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 문제를 대함에 있어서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않느냐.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않느냐. 이 통한히 여기다, 통한히 여기지 않았다. 이 헬라어 원어 에펜데사테라는 단어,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원래 의미는요, 죽은 자로 인하여 애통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보기에, 바울이 보기에 이 문제는 교회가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냐면은 누군가가 죽었을 때 그 애통하는 것과 같이 그만큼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이 문제에 접근해야 되는데 왜 너희들은 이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대수롭지 않게 여기느냐, 이렇게 이렇게 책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것을 문제 삼지 않았어요. 문제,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무관심하거나 혹은 방조했거나, 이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태도였어요. 이, 이, 이 굉장히 큰 이 범죄에 관해서 다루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죠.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은 거룩하신 예수님의 몸, 즉 거룩함을 유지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교회는 거룩해야 교회로서 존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공동체 안에서 오늘 고린도 교회와 같은 심각한 문제, 이런 문제의 죄에 빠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문제에, 문제에 접근함에 있어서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정면으로 접근해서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잘라낼 것은 잘라내야 한다. 바울은 이렇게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이단의 문제, 이단의 문제 같은 경우에 교회 내 이단이 침투했을 때 과감히 잘라내야 되잖아요. 잘라내야 될 때, 그럴 때 그것을, 그 문제를 치리하고 징계하는 것은 교회에 마땅히 있어야 한다. 바울은 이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고린도 교회는 이 문제를 그렇게 접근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대하지 않았어요. 아마도 그들에게는 이 문제가 그렇게 심각한 문제가 아니라고 여겨졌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성적으로 전반적으로 굉장히 타락해 있었고 이런 것들이 민감하게 다뤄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범죄를 합리화하고 용납했던 것 같아요. 어쩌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똑같지는 않겠지만 자신들도 그 문제에 있어서 자유롭지 않았기 때문에 어쩌면은 그러지 않았겠느냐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도덕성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거룩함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유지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되지 않는다면은 그, 그 죄의 문제로 인해서 교회에 임했던 성령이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임했던 그 축복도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르우벤이라는 아들이 있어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야곱의 아들 중에 사실 가장 잘 알려진 아들은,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진 아들은 요셉.
베냐민, 유다 이런 아들들이죠. 그런데 사실은 어, 요셉의, 아, 야곱의 장자는 요셉이 아니죠. 야곱의 장자가 르우벤이죠. 르우벤이죠. 그런데 르우벤은 축복을 받지 못했어요. 왜 축복을 받지 못했죠? 사실 오늘 본문과 똑같은 범죄를 저질렀어요. 르우벤이. 창세기 사십구 장 삼 절 말씀을 보면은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야곱이 마지막에 죽기 전에 아들들을 불러다가 이렇게 축복을 하는데 르우벤을 향해서는 이렇게 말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는 탁월하지 못할 거야. 그러면서 그 이유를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에서가 장자에게 야곱의 축복을 뺏긴 것 같이 르우벤 또한 장자의 축복을 뺏겼습니다. 장자로서 마땅히 누려야 되는 그 권리를 뺏겼다라는 거예요. 교회가 죄에서 돌이키지 않으면은, 성도들이 죄에서 돌이키지 않으면은 교회에게 주어진 그 축복의 권한을 이렇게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죄의 문제를 대함에 있어서 여러분 합리화하지 마세요. 합리화하지 마세요. 뭐 이 정도는 이해해 주시겠지. 이 정도는 되겠지. 이 정도 범죄는 누구나 다 하는 거야. 이 정도는 문제되지 않아. 이게 아니라 나의 작은 죄를 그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팔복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애통하는 자에게는 어떤 복을 주신다고요? 위로를 얻게 하신다고 하셨죠. 하나님의 위로를 얻게 하신다고 하셨죠. 그리고 오늘 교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관해서 또 바울은 육 절에서 팔 절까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은 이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에서 누룩을 비유로 들면서 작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바늘도둑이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여러분, 죄는요, 큰 죄부터 시작하지 않아요. 작은 죄부터 시작해요. 이 작은 죄를 내가 합리화하고 또 무시하고 모른 척하고 돌이키지 않고 둔감해지고 이 작은 죄를 범하면서부터 이렇게 둔감해질 때 점점 점점 더 큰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죄는. 성경은 이 작은 욕심으로부터 시작된 이 죄의 문제가 결국 사망에 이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사망은 영원한 사망을 말씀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때때로 우리는 죄를 범하고도 죄를 짓고도 우리가 둔감하게 그 죄에 관해서 문제로 여기지 않고 넘어갔을 때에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을 때가 정말 많거든요. 오히려 근데 그럼에도 더 잘 될 때도 있죠. 사실은. 이거를 우리에게 축복으로 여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복이 아니에요. 이따금씩 성도님들이랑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어, 이런, 이런 말씀들을 하실 때가 있어요. 가끔 어, 불법이나 편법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나한테 이익이 주어졌는데 그걸 막 자랑을 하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셨다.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셨다. 그렇게 막 간증하고 자랑하고 그런 거를 볼 때가 있는데 여러분, 그건 자랑 아닙니다. 부끄러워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잘못했는데도 잘 되는 것은요, 자랑이 아니에요. 그건 축복이 아니에요. 내가 죄를 범했는데도 잘 되는 것은요, 그건 축복이 아닙니다. 오히려 저주입니다. 그거는. 내가 잘못했을 때, 내가 죄를 범했을 때 오히려 우리는 그 죄에서 돌이켜야만 합니다. 그것이 사람들 앞에서는 자랑거리가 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도 걸리지 않고 내가 잘 됐어. 자랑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죠. 사람들 앞에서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다 아시잖아요. 하나님 다 아십니다. 먼 훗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거 다 하나님 앞에서 정산해야 되는 것들이에요. 하나님께 책망받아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죄의 누룩이 아닙니다. 그 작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처럼 작은 죄는 가만히 놔두면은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의 누룩을 가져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을 가져야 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죄의 영향이 내 모든 삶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로 버려야 되는 것은요, 진짜로 버려야 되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작은 죄의 문제예요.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런 마음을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게 진짜 문제라는 거예요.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것, 그것을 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에 둔감한 것들, 죄의 문제를 합리화하는 것들, 저 사람은 저 사람도 저렇게 하는데, 이런 것들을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죄의 문제들 또한 정면으로 마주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털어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공동체가 때로 당면하는 죄의 문제에 관해서 함께 회개하고 거룩함을 유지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개인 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이 죄의 문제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하나님 앞에서 죄, 죄를 털어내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우리의 삶을 돌이킴으로 인해서 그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죄의 누룩이 아니라, 죄의 영향이 아니라 복음의 영향이, 구원의 영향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지도록 그 복음의 누룩이 퍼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영원한 축복, 하나님 나라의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